행정안전부가 어린이집, 유치원, 육아종합지원센터 등 지역에서 운영 중인 돌봄시설의 서비스 정보를 정부24를 통해 종합 제공한다고 지난 14일 밝혔습니다. 어린이집과 유치원, 육아종합지원센터 등 3만 6천여 개의 돌봄시설 정보를 시설별로 누리집을 일일이 방문하지 않고 정부24에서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됐습니다. 서울 유치원, 초중고등학교 등 전체 학교 교원들은 앞으로 신변의 위협을 느끼면 긴급 경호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교육활동 침해 행위에 따른 분쟁이 발생하면 법률 지원도 제공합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14일 이 같은 내용의 교원 안심공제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서울시 교육청이 도입한 교원 배상 책임보험의 보장 범위를 확대한 내용입니다. 서울시 상수도 사업본부가 학교 수돗물 특별수질 검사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등교 연기로 장기간 사용이 중지된 물탱크에 정체된 물을 퇴수하고 수도시설 등의 수질 상태를 확인할 계획입니다. 수질 검사를 신청한 학교에는 해당 수도사업소 기술진이 직접 방문해 학교 내 설치된 수도시설인 아리수 음수대, 야외 수도꼭지, 식당 등을 대상으로 무료 수질 검사를 실시합니다. 경기 성남시가 본격적인 등교를 앞두고 방역 사각지대로 판단되는 관외 등록 학원 전세버스 500여 대에 13일부터 손소독제 등 방역용품을 지급하는 등 코로나19 차단에 적극 나섭니다. 관외 등록 전세버스는 여주, 이천, 양평 등 차고지 확보가 용이한 지역에 등록되어 있지만 주로 성남 시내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노원구가 어린이 놀이터 모래소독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2억 7,200여만 원의 예산이 투입되는 놀이터 모래소독은 어린이 근린공원 103개소, 공동주택 221개소, 어린이집 유치원 41개소, 초등학교 39개소 등 총 404곳이 대상입니다. 구가 관리하고 있는 어린이 공원과 근린공원은 연 3회에서 4회 정기 소독이 실시되고 있는 반면 유치원 등 민간 놀이터는 연간 1회만 소독하고 있습니다. 충북도와 도교육청이 도내 학생 가정에 무상급식비를 활용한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공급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개학 연기로 학교 급식을 중단한 초중고 특수학교 학생과 유치원생의 건강 증진을 위해서입니다.
판로가 막힌 농산물 소비 확대를 지원한다는 취지도 있습니다. 도내 초중고 특수학교 학생, 유치원생은 18만 7,048명이 대상입니다. 증평군이 지역 유치원 원아와 초중고 학생 4,300여 명의 가정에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군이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를 지원하는 것은 코로나19로 휴교가 길어지면서 판로가 막힌 급식 농산물 소비를 확대하고 학부모의 식비 부담을 덜겠다는 취지입니다. 제주도 교육청이 도내 만 7세 이상 학생 모두에게 30만 원씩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도교육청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제대로 된 교육 복지 혜택을 받지 못한 만 7세 이상 도내 초중고 학생 7만 6천여 명에게 제주교육희망지원금을 주기로 했습니다. 종로구가 아이 키우기 좋은 지역사회 조성을 위해 내년 12월까지 기존 관내 놀이터 및 생활체육공간 등 11개소를 대상으로 종로 우리 동네 놀이터 조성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사업 대상지는 청운공원, 내수어울공원, 평창 1운동장 등입니다. 대전시가 보문산 사정공원에 어린이들의 정서함양과 건강한 놀이를 위한 숲속 자연놀이터를 조성 개장한다고 밝혔습니다. 모험놀이대를 비롯해 바구니 그네, 움막놀이대, 놀이가벽 등 아이들의 창의력과 상상력 발현에 도움을 주는 시설이 조성됐습니다. 은평구가 초등학교 주변과 우회전 교통량이 빈번한 교차로상 횡단보도 통행 시 안전한 보행을 위해 인공지능 보행자 교통사고 방지 시스템을 설치한다고 밝혔습니다. 도로교통공단 교통사고 분석 시스템에 따르면 서울시 보행자 교통사고는 전체 교통사고 발생 건수의 26.1%로 사망자 수는 전체 사망자 수의 54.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구지방경찰청이 어린이 보호구역 내 불법 주정차에 대한 집중 단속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구경찰청에 따르면 일명 민식이법 시행 이후 어린이 교통사고 4건 중 3건이 불법 주정차로 인해 발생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에 대구경찰청은 1단계로 초등학교 개학 4일 전까지 안전경고장, SNS 및 교육청 학원연합회를 상대로 불법 주정차 단속 안전신문고 QR코드 게재 등 홍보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독도재단이 최근 국민독도교육 가이드북을 펴낸 데에 이어 이번에 시청각을 통해 독도에 대한 궁금증을 풀 수 있는 독도 영상교육 자료를 전국 학교에 보급한다고 밝혔습니다. 독도재단은 지난 4월 보급을 시작한 국민독도교육 가이드북이 호평을 받음에 따라 이번에 가이드북 내용을 영상으로 꾸민 독도 영상교육 자료를 제작해 보급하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상시, 일시 마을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다함께 돌봄센터를 오는 2022년까지 30곳으로 확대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다함께 돌봄센터는 지역 특성에 맞는 돌봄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부족한 초등 돌봄을 지원하고 경력 단절 여성의 일과 육아 병행에 도움을 주고자 추진하고 있습니다. 부산시 교육청이 초등학교 1, 2학년의 등교 수업을 준비해 초등학교 돌봄교실 책상에 칸막이를 제작 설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돌봄교실에 참여하는 학생들의 감염병 예방과 밀접 접촉을 최소화하고 개인활동 중심의 돌봄 프로그램을 안전하게 운영하기 위한 조치라고 시교육청은 전했습니다. 인천시가 인천경찰청 및 관할서 군구 등과 협업해 도로교통법 개정에 따라 올해 초등학교 주변 어린이 보호구역 내 73개소에 교통신호기를 설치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어린이 보호구역 모든 횡단보도에 신호등을 설치하는 것은 비효율적이고 예산 낭비를 초래할 수 있어 민식이법에 적합한 신호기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경기도 교육청이 원활한 원격 수업 운영 지원을 위해 학교급별, 교과별 제작한 원격 수업 콘텐츠 1,800여 개를 학교 현장에서 공유한다고 밝혔습니다. 원격 수업 콘텐츠는 온라인 개학 뒤 교사들이 자발적으로 제작한 영상 등으로 경기도교육청 교수학습 포털을 통해 초등 1,000여 개와 중등 800여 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앙재난대책본부가 지난 13일 코로나19 브리핑에서 등교 개학에 맞춰 교직원 표본 검사 또는 자발적 검사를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전국의 교직원 수가 60만 명에 달하는데 하루 검사량은 15,000명 수준이기 때문에 전수검사를 실시하기엔 현재 국내 검사 역량을 고려하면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판단입니다. 금천구가 청소년들의 평화통일에 대한 감수성 제고를 위해 서울시 평화통일 교육사업의 일환인 평화날개 기자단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오는 29일까지 초등학교 4학년부터 중학교 2학년까지 청소년 25명을 모집합니다. 구에 거주하거나 구 소재 학교에 재학 중인 청소년이면 누구나 기자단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이 전국 유치원, 초중고등학교 교사 49,084명을 대상으로 10만 교원 조사 사업을 진행한 결과 발표에서 교사 2명 중 1명은 교육에 집중하기 위해 우선 해결해야 할 과제로 불필요한 공문 시행 등 과도한 행정 업무를 꼽았습니다. 5명 중 3명은 시도교육청 산하 교육지원청으로 행정 업무를 넘겨야 하는데 동의했습니다.